할렐루야. 어, 또 새로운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 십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역대하 십팔 장 이십팔 절부터 십구 장 삼 절 말씀을 통해서 무심코 날아온 화살, 무심코 날아온 화살이란 제목으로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묵상을 통해서 주님을 만나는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본문을 함께 읽으면 좋겠습니다. 이십팔 절부터 보겠습니다. 이스라엘과 유다왕 여호사밧이 길르앗 라못으로 올라가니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나는 변장하고 군중으로 들어가려 하노니 당신은 왕복을 입으소서 하고 이스라엘 왕이 변장하고 둘이 군중으로 들어가니라. 아람 왕이 그 병거 장관들에게 이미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작은 자나 큰 자나 더불어 싸우지 말고 오직 이스라엘 왕과 싸우라 한지라. 병거의 장관들이 여호사밧을 보고 이르되 이가 이스라엘 왕이라 하고 돌이켜 저와 싸우려 한즉 여호사밧이 소리를 지르매 여호와께서 저를 도우시며 여호와께서 저를 도우시며 여호와께서 저를 도우시며 하나님이 저희를 감동시키사 저를 떠나가게 하신지라. 병거의 장관들이 저가 이스라엘 왕이 아님을 보고 쫓기를 그치고 돌이켰더라. 한 사람이 우연히 활을 당기어 이스라엘 왕의 갑옷 솔기를 쏜지라. 왕이 그 병거 모는 자에게 이르되 내가 부상하였으니 네 손을 돌이켜 나로 군중에서 나가게 하라 하였으나 이날의 전쟁이 맹렬하였으므로 이스라엘 왕이 병거에서 스스로 부지하여 저녁 때까지 아람 사람을 막다가 해가 질 즈음에 죽었더라. 십구 장 일 절. 유다왕 여호사밧이 평안히 예루살렘에 돌아와서 그 궁으로 들어가니라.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가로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를 사랑하는 것이 가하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그러나 왕에게 선한 일도 있으니 이는 왕이 아세라 목상들을 이 땅에서 없이 하고 마음을 오로지 하여 하나님을 찾았음이니이다 하였더라. 아멘.
본문 요약은 이렇습니다. 이스라엘 왕 아합은 일반 병사로 변장하고 여호사밧은 왕복을 입은 채 전쟁터로 나아갑니다. 위기에 빠진 여호사밧이 소리 지르니 여호와께서 그를 구해 주십니다. 반면 아람 병사가 무심코 쏜 화살이 아합 왕 갑옷솔기에 맞아 아합 왕이 결국 죽게 되는 거죠. 그리고 여호사밧이 무사히 궁으로 돌아오자 선견자 예후가 여호사밧을 책망하는 내용입니다. 질문과 묵상하기. 나는 말씀을 들었음에도 환경을 핑계로 상황을 합리화하면서 인간적인 방책만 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합 왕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자기 생각대로 전쟁터에 나가서 결국 죽고 말았지요. 오늘 우리가 말씀을 들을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라면 순종하고 나갈 때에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생각을 버리고 인간적인 방책을 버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어, 나는 무심코 일어난 일도 하나님의 주권적 섭리임을 믿습니까? 우연히 일어난 사건 같은 사건에서 나의 불신앙을 깨닫고 회개로 나아갑니까? 아, 세상 사람들은 모든 일들을 우연이라고 할지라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우연이라는 것이 없습니다. 예수를 믿는 그 자체도 우연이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우리의 일어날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섭리인 것을 깨닫고 어, 어려운 일이 있을 때도 감사하며 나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삼. 최근 나는 누구에게 어떤 정말 말을 들었습니까? 그 말을 듣고 어떻게 반응을 했습니까? 어, 여호사밧 왕이 예후 선견자의 책망을 듣죠. 어, 어, 왜 하나님이 싫어하는 사람과 사귀느냐고 이렇게 말을 했을 때 어, 우리는 어, 화를 낼 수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어, 상대방이 어떤 말을 들었을 때에 어, 우리가 주님 앞에 그 뜻이 무엇인지를 꼼꼼히 생각해 보면서 하루를 보낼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도 환경을 핑계대고 저희의 상황을 합리화하며 인간적인 방책을 구한 것을 용서해 주옵소서. 무심코 일어난 사건에도 하나님의 섭리가 있음을 기억하고 저희의 불신앙을 회개하게 하옵소서. 책망의 말을 들을 때에 저희 죄를, 저희 죄와 잘못을 인정하고 주의 말씀을 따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이백칠십구 장 부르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내 근심 모두 맡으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내 모든 괴로움 닥치는 환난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무거운 짐을 아울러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힘들고 어려울 때 인간적인 생각, 내 계획, 내 생각이 아니라 주님 말씀 붙들고 주님 의지하며 기도하며 어려움과 고난을 이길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 짐이 점점 무거워질 때 주 예수 앞에 아뢰면 주께서 친히 날 구해주사 내 대신 짐을 져주시네. 아멘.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 시험 무서운 죄를 주 예수 앞에 아뢰며 예수는 나의 능력이 되사 세상을 이길 힘 주시네. 무거운 짐을 나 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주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